안녕하세요. 채널 모아지입니다. 오늘은 실험을 좀 해봤어요. 궁금해서. 예전에 아, 아이폰 구매하고 나서 HDR 동영상을 올리고 났을 때 좀 당황했던 부분도 있고 해서 바뀐 부분은 있는지, 그리고 기기들마다 어떤 차이라든지 보고 싶어서, 원본 영상은 제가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로 HDR 설정을 켠 상태에서 동영상을 찍었어요. 풀 에이치디 육십 프레임 화질로 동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편집 없이 유튜브에 바로 업로드를 했어요. 에이치디알은 High Dynamic Range라고 해서 이제 우리가 사람 눈이 보는 것만큼이나 가장 이제 밝은 곳부터 어두운 곳에 이르기까지 밝기를 어쨌든 보정해주는 그런 거라고 보면 됩니다. 갤럭시나 아이폰 모두에 들어가 있는 기능이기는 한데, 어, 최근에 아이폰 십삼을 써봤는데 아이폰 십이에서는 HDR 자체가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거든요. 어, 화이트 밸런스라든지 같은 피부 색깔이 좀 오락가락 한다거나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십삼에서는 많이 개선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어쨌건 제가 궁금했던 건 아이폰에서 에이치디알을 켠 상태에서 동영상을 촬영했을 때 그 영상을 유튜브에 올렸을 때 어떻게 되는지 그게 궁금해서 좀 실험을 해봤어요. 첫 번째로 같은 영상을 올렸을 때 화질은 둘 다 풀 에이치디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아수스 노트북에는 이 디스플레이에 에이치디알을 지원하지 않는가 봐요. 그래서 아래쪽 설정을 보면은 에이치디라고만 표시가 됩니다. 이거는 그냥 화질만 표시가 되는 거죠. 디스플레이가 HDR, 이 High Dynamic Range를 지원을 하는 경우에는 밑에 이렇게 에이치디알이라고 표시가 돼요. 디스플레이 자체의 차이도 있기는 하지만 특히나 이 액자 부분이 차이가 많이 나요. 지금 어두운 부분이 있고 양쪽 지금 밝은 부분이 있잖아요. 보면 에이치디알이 적용됐을 경우에 밝은 쪽이 더 상당히 좀 강조돼서 나오기도 하고 어두운 부분을 더 잘 보이게 해준다거나, 어, 이번에 처음 알게 된 거는 같은 영상을 올렸을 때 한쪽에서는 에이치디라고만 표시가 되고 한쪽에서는 에이치디알로 이렇게 표시가 된다. 그게 좀 신기했어요. 이번에는 휴대폰 세 가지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고요. 갤럭시 에스 이십 플러스입니다. 갤럭시 노트 나인이에요. 갤럭시 에스 이십도 에이치디알이라고 뜨고 아이폰 십이의 경우에도 에이치디알이 표시가 됩니다. 휴대폰들은 다 에이치디알이라고 표시돼서 나오는 걸로 보이고요. 어, 전부 다 청색 필터라든지 나이트 모드 이런 건 다 껐거든요. True Tone도 껐습니다. 아이폰에서도. 에이치디알을 구현하는 디스플레이는 그래도 에스 이십이 더 나오주, 나중에 나오는 모델이기 때문에 이게 조금 더 구분이 좀 돼 보이고요. 근데 밝은 부분 표현이 조금 노트 나인보다는 에스 이십이 조금 못하긴 하네요. 이제 아이폰의 경우에는 어쨌든 제가 이 아이폰으로 찍은 거기 때문에 오히려 밝은 부분의 느낌은 노트 나인이 더 약간 더 강조되는 느낌이 들어요. 아이폰 십이보다. 디스플레이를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아니라 어쨌든 같은 영상을 올렸을 때 에이치디로 표시되기도 하고 에이치디알이 구현되기도 한다. 업로드하고 나서 시간을 보니까 처음에는 이 에이치디알이 표시가 안 되더라고요. 고화질로 전환이 되고 나서 포케이 영상도 올리고 나서 시간이 걸리거든요. HDR 영상도 시간이 걸리더라. 별건 아니지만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아이폰에 있는 동영상 촬영을 할 때 설정에 들어가서 카메라에 들어가서 동영상 쪽을 터치를 했을 때 그 밑에 보면은 동영상 HDR 기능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걸 모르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냥 처음 산 상태에서 아이폰으로 동영상을 찍고 그냥 무심코 뭐 유튜브에 올렸다고 할게요. 물론 제 휴대폰으로 봤을 때 에이치디알도 뜨고 괜찮은 화질로 잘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영상을 다른 사람한테 보냈을 때 그 사람은 이제 모니터에 따라서 에이치디알이 지원을 안 한 경우에는 내가 보는 화면과 다른 화면을 보고 있을 수 있다. 일단 그런 이야기고요. 두 번째로 어차피 아이폰으로 촬영을 했을 때 확장자가 엠오브이라고 하는 무비 파일로 끝나기 때문에 MOV 파일로 끝난다는 것 말고는 아이폰으로 찍는 동영상이라고 해서 뭐 특별할 건 없어요. 이렇게 자동으로 에이치디알을 켜놓은 상태에서 편집을 하게 되면 LumaFusion에서도 별도로 출력할 때 설정을 바꿔줘야지 이, 어, HDR 기능을 없앤 상태에서 어느 화면에서 보나 같은 느낌으로 볼 수 있게 전환하는, 바꾸려고 하는 게 목적이라면 그거, 그 기능을 따로 설정을 해줘야 되고, 이 Final Cut Pro에서 에이치디알이 포함된 동영상을 편집할 경우에는 상당히 이제 하얗게 새하얗게 돼버린 영상이 나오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그 영상 프로젝트의 색 영역 자체를 바꿔줘야 돼요. 그런데 그거는 Final Cut 에이치디알이라고 치면은 나오는 영상들이 뭐 있기 때문에 그런 곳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폰으로 찍었을 때 뭔가 바뀔 수 있는가, 에이치디알이 켜진 상태라면은 조금 편집 프로그램에 따라서 부가적으로 알아야 되는 부분이 생겨날 수도 있다. 근데 만약에 그 HDR 기능을 끄고 촬영을 한다면 뭐 일반적인 뭐 카메라 그런 기능이 되는 거고, 어, 동영상을 출력할 때 화질이 얼만큼 저하되느냐 뭐 이런 것들은 출력물의 어떤 압축 정도를 프로그램마다 설정할 수가 있거든요. 거기에 따라서 좀 많이 차이가 날 수 있고, 뭐 아이폰 카메라라고 해서 특별히 다를 건 없어요. 그 모든 우리가 동영상 파일들하고 비교했을 때 뭐 특별히 달라지는 건 없다. 다만 이 HDR 기능이 자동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기능은 켜서도 찍어보고 끈 상태에서도 찍어보고 해서 내가 원하는 거, 원치 않는 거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해둬야 놀라지 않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